안녕하세요. 미소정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잘 뒤집어지는 민감한 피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저를 포함한 제 또래 미소들 3대 피부 고민이 트러블, 속건조, 붉은기라고 해요. 이게 다 민감한 피부, 즉 피부가 건강하지 않은 상태에서 비롯되는 문제거든요. 민감한 피부는 컨디션과 관리 여하에 따라서 정도가 심해지고 그러거든요. 저도 컨디션이 나쁘고 관리를 잘 못할 때는 피부가 완전 민감해져가지고 작은 자극에도 트러블이 미친 듯이 생기고 그래요. 근데 관리를 잘하고 컨디션이 좋을 때는 뭘 해도 피부가 좋단 말이죠. 그게 피부 장벽이 튼튼해져서 피부 저항력도 좋아지고 그러면서 피부가 건강해져서 그런 거래요. 그러면 우리의 민감하고 약한 피부는 어떻게 해야지 건강한 피부가 될 수 있을까요? 제가 늘 강조하는 클렌징, 피부 진정, 보습 장벽 케어 이 세 가지를 꾸준히 해주는 거예요. 임시 방편으로 트러블 진정에만 집중하는 게 아닌 여러분의 피부를 근본부터 탄탄하고 생기 있게 만들어주는 방법과 추천 제품을 지금부터 소개할게요. 각질 케어는 클렌징의 심화 단계라고 생각하시면 편한데 기본적인 클렌징에서 잘 제거가 되지 않는 묵은 각질이랑 단단하게 굳은 피지를 더 수월하게 제거하는 피부 정화 과정이에요. 각질 케어가 제대로 되지 않으면 스킨케어 흡수율이 떨어져서 피부가 건조해질 수 있고요. 그리고 모공을 막아서 트러블을 유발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클렌징 단계에서 각질 케어를 잘해야 근본적인 케어가 가능해요. 각질 케어 제품은 다양한 제품이 있지만 이미 피부가 민감해진 상태다 그러면 물리적 자극이 적은 순한 필링이 가장 좋아요. 제가 어떤 제품 추천할지 눈치채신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제가 많이 보여드렸죠. <laughs> 프리메라 페이셜 마일드 필링을 추천을 할게요. 이 제품은 클렌징을 한 후에 물기가 없는 상태에서 사용하는 제품인데요. 2, 3회 정도 펌핑을 해가지고 얼굴에 30초 정도 마사지를 한 후에 미온수로 씻어주면 되는데 이게 필링이 되나 싶을 정도로 자극이 거의 느껴지지 않거든요. 정상적인 피부 장벽은 보호하면서 묵은 각질, 모공 속 노폐물만 쏙쏙 골라서 흡착 제거하는 더블 흡착 시스템이래요. 셀룰로스나 산성분 없이 각질 제거를 하는 프리메라만의 고급 기술력이라고 하네요. 30초 만에 마일드하게 묵은 각질만 쏙쏙 제거가 되니까 피부가 맨들맨들해져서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손이 계속 가더라고요. 괜히 오랫동안 사랑받은 제품이 아닌가 봐요. 필링하는 느낌이 마치 알로에겔 바르고 문지르는 그런 느낌이 저는 났거든요. 그래서 저한테는 자극이 진짜 느껴지지 않았어요. 아마 써보신 분들은 제가 어떤 말을 하는지 아실 거예요. <laughs> 부드럽게 주 2, 3회 정도만 관리를 해줘도 각질로 인한 피부 문제는 해방인 거예요. 클렌징 후에는 민감해진 피부를 빠르게 진정하고 수분을 깊게 전달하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수분 가득한 물토너 제형인 프리메라 오가니언스 워터리 에센스를 사용할게요. 먼저 화장솜에 듬뿍 적셔가지고 피부결 방향으로 가볍게 닥센스를 해줍니다. 그리고 남은 에센스는 손으로 톡톡톡 흡수를 시켜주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피부에 남아있는 먼지 제거가 되면서 피부결 정돈까지 되거든요.
그런데 이 제품은 피부 결 정리뿐만이 아니라 피부 수분과 피부 장벽을 강화해 피부 속 깊이 보습감까지 채워줘가지고요. 산뜻 촉촉하게 피부 케어를 하실 수 있어요. 특히 마스크팩 오래 하면 막 피부 답답하고 귀찮으신 분들, 그리고 무겁거나 끈적거리는 건 싫은데 속건조가 있다 하시는 분들은 이 watery 에센스로 화장솜 팩을 해주잖아요. 그러면 피부 속 깊이 수분 진정 케어로 피부 칠링을 하실 수 있어요. <laughs> 저는 에센스 팩을 자주 하다 보니까 벌써 한 달 만에 두 통째 사용하고 있어요. <laughs> 급속 진정 케어 후에 수분을 오래 지속시키기에 크림으로 보습 케어를 해야지 피부 장벽을 지킬 수 있어요. 근본적인 건강 피부를 완성시켜줄 세 번째 아이템은요. 프리메라 알파인베리 watery 크림이에요. 보습력이 느껴지는 실크 같은 제형으로 피부에 부드럽게 밀착되는 느낌인데 극건성 피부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는 100시간 보습 크림이고요. 이 크림에는 피토스테놀이라는 피부 컨디션 회복 성분이랑 제가 좋아하는 마데카소사이드 성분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피부 컨디션 회복을 시켜주고 피부 장벽을 튼튼하게 해줘요. 이렇게 프리메라 크림으로 보습과 장벽을 강화해 피부 저항력을 올리면 근본부터 튼튼하고 건강한 피부를 만들 수 있어요. 저는 평소에 봄만 되면 이제 피부가 자주 뒤집어졌었는데 필칠일 스킨케어로 피부 저항력을 높이니까 뒤집어지는 게 확실히 덜하더라고요. 오늘 소개한 제품 모두 다 좋지만 저는 특히 마일드 필링이 부드럽게 각질을 제거할 수 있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저는 진짜 계속 사용할 것 같아요. 이건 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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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천. <laughs> 스킨케어는 여러분 무엇보다 꾸준한 관리가 중요한 거 아시죠? 피부 정화, 급속 진정, 피부 장벽 강화를 할 수 있는 필칠일 체험 키트를 프리메라에서 우리 미소들을 위해서 이벤트를 준비해 주셨어요. 여기 안에는 이렇게 알차게 들어있거든요. 자세한 내용은 제가 더보기란에 작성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좋은 제품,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그럼 안녕!